안녕하세요, 긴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구매한 볼펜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트래블러스 컴퍼니의 브라스 볼펜입니다. 이 제품은 황동으로 제작된 볼펜인데 제가 몇 개월 전부터 고민을 하다가 요번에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이 제품은 총알을 그대로 옮겨 놓은 것 같은 디자인이 마치 킬러의 위장 아이템 같은 모습을 하고 있고요. 제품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이 배럴 부분은 황동으로 되어 있고, 클립과 이 팁은 아마도 알루미늄이 아닐까 싶은데 클립은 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이 배럴에는 트래블러스 컴퍼니 Made in Japan이라는 음각이 새겨져 있고, 제품을 사용을 할 때는 이 팁을 이렇게 잡아서 빼면 연필과 펜을 약간 합쳐놓은 것 같은 이런 형태의 오묘한 펜이 등장을 합니다. 이거를 이렇게 반대로 끼우면 바로 펜처럼 사용을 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데, 연필과 같은 그 나무 냄새와 이 황동의 쇠 냄새가 섞여서 재밌는 향이 나는 제품입니다. 이 펜촉을 감싸고 있는 이 선단도 황동으로 되어 있고, 리필심의 펜촉과 완벽하게 이 부분이 맞아 떨어져서 유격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펜을 사용하면서 유격 때문에 불편한 일은 전혀 없을 것 같고, 펜을 보관할 때의 길이는 한 10cm로 주머니에 넣거나 패스포트 사이즈의 노트와 함께 보관하기 굉장히 좋은 사이즈입니다. 펜으로 사용할 때는 길이가 14cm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길이의 펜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제품 상단에는 이렇게 스트랩을 끼울 수 있는 파츠가 있는데, 스트랩이나 고리 같은 걸 끼워서 좀 자기만의 볼펜을 만들어서 가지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 이렇게 돌려서 뺄 수가 있는데 펜의 클립을 탈부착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. 클립이 굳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클립을 빼고 그냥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거라고 상세 페이지에 써 있었습니다. 네. <laughs> 근데 요게 저는 아무래도 요거는 껴져 있는 게 좋을 것 같고, 요게 굉장히 잘 만들었다 싶은 포인트가 있는데, 이 부분이 되게 클립하고 딱 맞아 떨어져서 클립이 마치 이 배럴과 일체형인 것처럼 보이는 게 되게 깔끔하게 보이도록 만든 멋진 디테일 같습니다. 사실 가죽이나 데님 같은 그런 다양한 소재에서 aging을 통해서 변해가는 걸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 요소라고 생각하는데, 이 황동 소재도 그런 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리필심은 되게 짜리몽땅한데 일반적인 모나미 리필심의 절반 정도 길이 그 정도인 것 같고, 리필심의 가격이 좀 저렴하지 않아서 호환되는 리필심을 좀 찾아보고 있는데, 몇 개 리필심을 가위로 잘라서 사용을 해 봤는데 선단하고 펜촉이 잘 이렇게 얘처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지 않아서 좀 유격이 느껴졌고, 그래서 좀 다른 걸 한번 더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제품을 사용하면서 몇 가지 단점을 좀 느꼈는데, 그 첫 번째는 바로 냄새입니다. 네. 이게 무조건 단점이다 라기보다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, 그립 부분의 나무 냄새는 뭐 그렇다 치지만 황동에서 나는 쇠 냄새는 분명 싫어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, 손에 땀이 좀 많이 날수록 이 냄새는 좀 강해지는 것 같아요. 저는 근데 나쁘지 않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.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바로 이 그립 부분인데, 이게 개인적으로 너무 얇기도 하고 매끈한 형태의 원형이라 필기를 할 때 그립감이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무게중심인데, 이게 아무래도 상단 황동 부분과 하단 그립 부분의 무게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약간 힘을 줘서 글을 써야 해요. 그래서 손의 피로감이 좀 다른 펜보다 조금 빨리 오는 것 같아요. 만약에 펜을 좀 눌러 쓰시는 걸 불편해 하신다면 이건 정말 큰 단점이 아닐까 싶고, 그리고 네 번째는 필각인데, 저는 펜을 조금 뉘어서 글을 쓰는 타입인데 필각에 따라서 이 필기감이 완전히 달라지는 부분이 저한테는 가장 큰 단점이었는데, 보시는 것처럼 제가 필기하는 방식으로 필기를 하면 이렇게 선의 색감이 일정하지 않고 흐릿흐릿하게 좀 필기가 되는 느낌이 있고, 필각을 조금 더 세워서 써보면 그나마 진하고 일정한 색감이 나오게 돼서 처음에 제가 불량을 받았나 생각했는데 계속 써보다 보니까 이게 필각 차이 때문에 이런 결과를 내놓는 것 같다고 판단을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단점은 가격입니다. 제품 가격은 36,000원이고 배송비를 포함해서 39,000원에 구매를 했는데, 이거의 10분의 1 정도 가격밖에 안 되는 펜보다 필감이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하이테크가 필감이 저한테는 굉장히 안 맞았다고 생각했는데, 네, 이 펜보다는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물론 이 제품의 구매 포인트가 가성비가 아니라 저는 가심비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. 유니크한 디자인과 소재, 그리고 트래블러스 노트와 함께 했을 때 시너지가 사실 다른 볼펜이 보여줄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, 이 제품이 뭐 사무실이나 집에서 필기를 할 때 사용하는 용도보다는 여행을 하거나 혹은 필드에서 빠르게 글을 쓸 때 사용하는 목적에 휴대성에 중점을 둔 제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나열한 단점들이 사실 굳이 따져보자면 오프로드 차량인 랭글러의 주행감이 불편하다라고 말하는 것하고 좀 비슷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소나 뭐 상황에 맞게 그리고 개인 취향에 맞게 제품을 사용하시면 정말 멋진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
그래서 제 결론은 사치품이다. 네, 요건 필기구보다는 좀 사치품에 가깝고 어떤 욕심, 허영심을 조금 채워줄 수 있는 아이템이다. 네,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정말 좋아하는, 마음에 드는, 갖고 싶던 펜이지만 단점밖에 얘기할 수 없었던 눈물의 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